예, 인간은 근본적으로 불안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는 완전한 창조를 하셨는데 죄 앞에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은 그 불안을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예. 알랭 드 보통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예, 그 스위스 출신인데 캠브리지 대학에서 역사학을 전공하고 수석으로 졸업하신 분이 있어요. 여러 가지 책을 많이 썼어요. 여행의 기술, 행복의 건축 등과 같은 그런 책들도 썼고, 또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려고 하는 Status Anxiety라고 해서 이제 한국말로는 그냥 불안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안은 욕망의 하녀다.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불안을 가지고 온다. 동등하다고 여기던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일 때 우리는 불안을 느낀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 불안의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한 6가지 정도로 그 불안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5가지 정도로. 그 첫 번째 우리에게 불안을 가져오는 것은 사랑의 결핍이다. 두 번째는 속물적 근성, 사람을 돈과 명예와 어떤 성공으로 평가하려고 하는, 그리고 기대, 지나친 기대, 능력주의. 우리 같은 이렇게 너무나 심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요구되어지는 게 뭐예요? <laughs> 능력이라고. 그런데 그것을 따라가지 못할 때. 그리고 또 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이 5가지 주제로 책을 써나간 이 알랭 드 보통은 또 5가지로 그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예. 철학이 혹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laughs> 예술이 도움이 될지도 몰라. 아니야, 정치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 기독교도 그 중에 하나야. <laughs> 그리고 보헤미아처럼 자유롭게 이렇게 살아가는 방법일 거야. 등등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들을 찾아갑니다. 많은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동원하면서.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방법들을 통하여 진짜 불안을 해소할 수 있을까요? 아니, 정말 그 불안의 반대말인, 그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봤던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 헤밍웨이 같은 사람도 사실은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뭐 굉장히 유명한 작가죠, 미국에. 그죠? 제가 태어나기 한 6개월 전에, 6개월 전인가? 1년 전에 가신 분이에요. 근데 무기여 잘 있거라, 뭐야, 누구를 위하여 종을 아니지? 노인과 바다, 예, 이런 책, 유명한 책들을 써서 퓰리처상과 노벨 문학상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죠? 예, 그런데 그의 삶이 어떻게 마감됐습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잘하신대요? <laughs> 예, 아, 예, 자살했어요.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사람인데도. 여러분 피천득 씨라는 분 아시나요? 예, 그분이 이런 말을 했죠. 피안지축. 예, 여기 잔디밭이 여기가 좋아 보여 이게 있는데 보니까 막 듬성듬성해 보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저쪽이 보니까 어휴, 거기 그냥 진짜 푸른 잔디밭에 쫙 펼쳐져 있어서 야, 저기가 더 좋은가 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글로 옮겨갔더니 거기 또 어때요? 거기가 여기네. <laughs> 똑같아. 예. 뭔가 좀 더 나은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팍 쫓아갔더니 예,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는. 예, 결국은 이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간은 그 불안을 근본적으로 벗어날 수 없고 그 불안으로부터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을 수 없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우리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근본적인 평안에 대하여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시는, 약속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죠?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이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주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것은 평안입니다. 실제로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이 뭐였습니까? 평안하라, 평안하라, 평안하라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가져온 첫 번째 그 선물이 뭐였냐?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신 이 평안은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가지고 오신 선물이죠. 그 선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그런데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하고는 좀 달라. 세상이 주는 것은 아까 말했던 근본적인 어떤 그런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려고 하는, 그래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지만, 사실은 내가 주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데, 이 세상이 사는 동안에 우리가 근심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 수는 없어. 그런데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세상이 다 주는 평안과는 다른 거죠. 예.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평안입니다. 저는 먼저 정말 이 주님께서 주신 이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왜 우리는 그러면 주께서 주신 이 평안만이 진정한 평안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 주님께서 이 평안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있게 되는 평안이죠. 예. 우리 이사야서를 잠깐 가서 볼까요? 이사야서. 예, 이사야서 잠깐 가서 볼게요. 이사야서 <clears throat> 41장 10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41장 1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평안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그 함께 하심에 근거한 평안입니다. 너와 함께함이라. 그러니까 놀라지 말고 내가 네 하나님이 될 거니까 돼서 너를 굳세게 할 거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 속에 담겨져 있는 평안입니다. 그런데 이 평안은 43장을 잠깐 가서 보실까요? 43장 <clears throat> 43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그러니까 이 평안은 어디서부터 오는 겁니까? 예, 내가 너를 구속한, 그죠? 이 구속은 어디서부터 일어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처음 와서 제자들한테 평안하라 라고 얘기한 것은 바로 그 구원의 사건이 이제 완성되었음을 말하면서 너희들이 정말 평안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그 구속의 사건은 내가 너를 어떻게 해요? 지명해서 부른 사건에서 비롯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그죠? 지명해서 불러주신 그거, 그래서 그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 그게 바로 우리의 평안의 근거입니다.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니. 아멘. 아멘이시죠? 예. 여러분, 이게 바로 구원의 모습이죠. 그죠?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이 엄습해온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 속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정말 구원의 모습이고, 또한 이런 진정한 구원의 모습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미 받으신, 그죠, 구원, 그리고 지금 이루어가고 있는 구원, 그리고 완성되어질 그 구원, 그죠? 그 구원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평화의 근원임을 아시고 그 안에서 정말 진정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요, 지금 물 가운데 건너가는 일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여기 보니까 강을 건너는 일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에요. 때로는 불꽃 가운데를 지나가는 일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신 이 약속은 마치 우리 인생이 배와 같은 거죠. 배는 왜 만듭니까?
항구에 그냥 정박해 놓으려고 만들어 놓습니까? 그건 아니죠. 배는 바다로 나가려고 만드는 거예요. 근데 바다로 나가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위험 가운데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바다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목적지에 이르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똑같아요. 우리의 삶이 이 세상 가운데 그 불안한 파도 속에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는 듯 하지만 배가 그래도 그 파도를 이기고 가는 것은 딱 한 가지만 하면 되죠. 물이 안 새면 되는 거죠. <laughs> 배가, 그죠? 물이 안 새면 돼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이 파도 치는 세상을 마치 배처럼 항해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물 가운데 지나갈 때, 강을 건널 때, 불꽃 가운데 지날 때에도 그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평강의 내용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근심할 만한 일이 전혀 없다라는 말도 아니에요. 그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신뢰할 때 그 우리를 지켜주겠다고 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신뢰할 때 그 안에서 우리가 비로소 뭘 누릴 수 있습니까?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알랭 드 보통이 그 사람들이 불안을 느끼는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을 사회적 지위에서 이렇게 좀 몇 개를 얘기했어요. 예, 사회적 지위. 예. 사람들이 불안을 느끼는 경우가 내가 사회적으로 좀 성공해야 되는데 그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성공에 내가 부응하지 못할 때, 그죠? 그 성공을 내가 달성하지 못할 때 사람들은 불안해. 비통함을 느낀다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비통함을 느낀다. 자기가 생각하는 사회적으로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거기에 다 도달하지 못했을 때 사람들은 비통함을 느낀다. 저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고요. 또 정말 비통함을 느낄 때는 언제냐? 정말 걸출한 성공을 거둔 친구의 소식이 매스컴에서 나올 때, <laughs> 신문기사에 나올 때 아주 정말 비통함을 느낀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참 우리를, 나를 내가 성공한 어떤 사회적 위치나 성공한 부나 이런 걸 가지고 나를 평가를 할 때, 예, 우리는 그 위치에 따라서 우리의 자아상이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되어질 때, 그럴 때 정말 비통함을 느낀다 라고.
더 나아가서 가장 불행한 건 뭐예요? 그 사회적으로 신문지상에 났던 그 친구조차도 그 지위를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유지할 수는 없다. 비통한 삶이죠, 사실은. 더더구나 그래서 인생은 결국은 뭘로 끝나요? 실패라는 단어로 끝나게 된다. 그래서 실패가 주는 그 곤욕감 속에서 모든 사람들은 괴로워하고 힘들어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우리를 슬프게 만들고 비통감을 맛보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누구나가 다 겪는 일이죠. 그런 일이, 그런 파도와 그런 것들이 없을 수 없어요. 우리 그 욕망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런 욕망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도무지 평안을 누릴 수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하신 그 주님을 믿는 그 신뢰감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잠깐 가서 볼까요? 로마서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8장 6절을 보겠습니다. 8장 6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육신의 생각은 뭐래요? 예, 아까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그 욕망에 사로잡혀 사는 그런 육신의 생각들은 사망만 우리에게 가져오는 거죠. 그런데 영의 생각은 어떻대요? 생명과 평안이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러분, 진짜 이 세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시려면 영의 생각을 하는 분들이 돼야 되는데, 영의 생각이라는 게 뭘까요? 그 뒤에 가서 보실래요? 예, 9절 보실래요? 8절과 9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해요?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영의 생각은 우리 누구의 생각과 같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라니까 주님의 생각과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14절을 보세요. 네. 14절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어떤 삶이에요? 이 평강의 삶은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 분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제가 잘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찬양 가사를 잠깐 읽어드리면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예. 여러분, 사실은 거친 파도가 태풍이 막 몰려와도 태풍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그 태풍의 영향권에 있지만 태풍 위에 있으면 어때요? 예? 태풍 위에 태풍이 막 쳐요. 그런데 밑에서는 뭐 강풍이 불고 비가 오고 정말 난리가 날 수 있는데 그 태풍 너머에 그 꼭대기에는 어때요? 잠잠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 이렇게 태풍이 몰려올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그 태풍 위로 날아오르는 사람들은 그 안에 그 태풍의 지배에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태풍을 넘어 그 잠잠함 속에, 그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찬양을 참 좋아하는데요. 주품에 반주자가 있었으면 같이 했을 텐데 <laughs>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능력을 믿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진정한 평안이 우리에게 옵니다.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남극에 가려면요, 남극에 가려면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예, 배를 타고 가는 그 배는 반드시 남이 40도 그리고 50도 되는 그 지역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적도 부근은 별로 이렇게 풍랑이 거세지 않아요. 근데 그 40도, 위도가 40도, 50도 되는 그 지역은 엄청난 풍랑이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반드시 그곳을 통과해야 남극에 도달합니다. 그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본향을 향하여 항해하는 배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40도, 50도 되는 곳을 어떻게 해요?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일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주와 함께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폭풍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의 영혼 주님과 함께 잠잠하게 주를 보면서 그 본향을 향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존재는 과거에 내가 어떤 출신이었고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고 왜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정체성은 미래에 달려있는 거예요. 어디에 미래에 달려있습니까? 그렇죠. 그 하나님 나라 본향의 시민권자로서 살아가는, 그죠? 그 미래에 우리의 정체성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곳을 향해서 나아갈 때 이렇게 거친 파도가 달려와도 폭풍 가운데 있을지라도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와 함께 날아오르시고 잠잠하게 주를 보며 평안을 누리시며 평안 가운데, 그죠? 그 목적지에 이르는 배와 같은 마침내 그 항구에 도달하게 되는 배와 같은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